능이산행 실전 삼 편 능이포자가 활성화된 지역 찾기. 오늘은 능이버섯 이야기 삼 편 능이버섯이 많이 나오는 해는 에서 말씀드렸던 능이포자가 활성화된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능이버섯 이야기에서는 천둥, 번개, 태풍이 불면 능이포자가 활성화되어 능이버섯이 많이 발생한다고 했지만 이건 자연현상으로 인간이 좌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자연적인 현상이 아닌 인위적으로 능이포자가 활성화되는 지역이 어디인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터널공사 및 인도공사하는 지역. 터널공사 및 인도공사하는 지역은 발파 및 돌을 깨는 천공작업이 이루어져 산을 흔들게 됩니다. 이런 공사를 하는 지역은 버섯 포자가 활성화되어 많은 버섯이 발생하게 됩니다. 둘째, 터널 위의 산. 터널 위의 산도 터널을 지나가는 차량으로 인하여 진동이 전해지게 되며 그에 따라 많은 버섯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동이 약하여 터널 바로 위만 능이버섯 산행에 좋은 포인트가 됩니다. 셋째, 군부대 포격장. 강원도나 경기도 북부 쪽에 주로 위치하며 군부대 포격장이 있다면 주변 산들은 능이버섯 산행에 좋은 포인트가 됩니다. 특히 포격장의 진동은 여타 사례와 비교하여 매우 높으므로 주변 산들까지 영향을 미쳐 광범위한 능이버섯 포인트를 만듭니다. 넷째, 채석장 및 채굴장. 채석장 및 채굴장이 있는 산도 능이버섯 산행에 좋은 포인트가 됩니다. 지금은 운영 중인 곳이 많이 없지만 기존에 운영했던 채석장 및 채굴장이 있던 산도 기회가 되신다면 산행을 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럼 이번 편에서는 능이포자가 활성화된 지역에 대하여 알아보았으며 다음 편은 능이버섯 이야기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능이버섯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습이 많은 산 찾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